시우리와 함께 거리에 나서면 사람들이 물어옵니다. 다 큰 아이가 왜 유모차를 타고 있어요? 시우리는 아직 걷지 못합니다. 아이가 많이 졸린가 봐요. 시우리는 아직 눈맞춤이 완벽하지 않습니다.
<laughs> 울리지 말라. 나쁜 사람이에요. 그런 사람들은. 의미가 왜 없어요. 사람으로 태어났는데. 내가 인형으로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. 만지고 보고 느끼고 생각할 수 있는 권리를 타고 태어난 거잖아요. 타고 태어났지만 그 과정이 좀 남들보다 수월하지 않고 오래 걸릴 뿐이잖아요. 의미 없지 않아요.
이 아이들을 위해 지금 어린이 재활병원 건립 기금 모금을 시작합니다. 모금에 참여하실 분들은 검색창에 기적의 새싹을 치세요.